안녕하세요. 민족주식사관학교 부이쌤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 자막 좀 한번 읽어주세요. 요 자막 좀. <clears throat> 오늘 장 어떠셨습니까? 오늘 장은 좀 장이 좀 이상했어요. 그렇죠? 일단 첫 번째로 음, 지수부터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갑자기 종목이 나와버렸네요. 첫 번째로 뭐 지수만 봐도 이게 지금 음봉으로 떨어졌죠. 음봉이고 오일선도 이탈을 했어요. 그리고 코스피도 보면은 코스피는 양봉으로 마감을 했어요. 양봉을 마감했는데 십일선 돌파를 좀 시도를 했고요. 아무튼 근데 말이죠. 요 지수하고 상관없이 코스피는 그래도 뭐 좀 괜찮았다 보이긴 해요. 코스피는 괜찮았는데 코스닥이 좀 이제 떨어지는 바람에 보시는 것처럼, 자 보시죠. 코스닥이 이렇게 밀리는 바람에 코스피는 뭐 상승 종목이 한 열다섯 개 많았어요. 사백삼십칠 개 상승, 사백이십이 개 하락. 코스피요. 코스닥은 육백십팔 개 상승, 구백칠십삼 개 하락. 그러니까 뭐 하락 종목이 월등히 많았어요. 그러니까 이런 날은 장이 안 좋은 거예요. 어저께는 어떻게 됐냐면요. 코스닥이 지수는 이렇게 어제도 음봉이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지수가 밀렸어요. 지수가 밀렸어도 상승 종목이 훨씬 많았어요. 이제 그런 장이 좀 건강한 장입니다. 조정을 해도 건강한 조정이고요. 이런 조정은 조정이 건강하지 못한 조정이에요. 그리고 코스피는 상승을 했는데도 상승 종목이 월등히 많지도 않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오늘 장이 좀 건강하지 못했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건강하지 못했는데 지금 다시 코스닥은 어떻게 됐냐면요. 이 자체 쌍바닥을 찍는 거예요. 보시죠. 여기 지금 다시 알에스아이에서 웅덩이를 좀 팔라 그러잖아요. 즉, 그쵸? 지금 이제 저 과매도 구간으로 다시 여기까지 내려오면 과매도인데 여기까지 내려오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코스닥은 어떻게 보이냐면요. 웅덩이처럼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와서 지금 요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W자를 만들려고 그러는 건데, 쌍바닥이요. 쉽게 얘기하면 쌍바닥을 만들려고 하는 건데, 보이시죠? 쌍바닥에 지우도. 그쵸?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보셔야 돼요. 이렇게 보이셔야 되는데, 이 쌍바닥을 어디서 지지를 해주고 만들 것이냐. 요게 이제 관건인데, 그러니까 저점은 확인이 됐다고 보여요. 그쵸? 하방 경직성이라고 그러죠. 더 하방으로 떨어지지 않게 막아놨다. 그래서 하방 경직성이라는 말이 그거는 잡혀 있는데 과연 여기까지 또 떨어뜨리면 골치 아프잖아요. 그러니까 요 정도 선에서 이제 마무리라고 올려줄지를 봐야 되고. 그러니까 지수 자체는 지금 문제가 될 게 없어요. 근데 요건 과매도 구간이고요. 요게 지금 거래 대금이 너무 없어요. 우리, 우리 장이 거래 대금을 위한 뭔가 획기적인 방안이 나와야 돼요. 그게 지금 상법 개정안일 수도 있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뭐 증안기금 투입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국내장에 무슨 뭐 투자를 하면 메리트를 좀 세금 감면에 메리트를 줄 수도 있고요.
뭐 등등등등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국내장이 좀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이게 좀 나와줘야 돼요. 보시는 것처럼 좀 고객 예탁금이 오십 조예요. 이게 지금 아, 저기 코로나 때 팔십 조가 넘었던 겁니다. 예탁금이 조금씩 줄고 있잖아요. 지금 예탁금이 어디가 있어요? 이렇게 코인도 가 있고 해외도 가 있고. 그러니까 국내장에 좀 혜택을 줘서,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국내장이 잘 나가야 돼요. 그래 국내 기업들도 좋아지고 또 개인들이 국내장에 돈 벌면 그것도 돈도 써서 국내 경기 활성화가 되는 거예요. 국내 기업들이 또 잘 돌아가고 서로 선순환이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주식시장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렇죠? 코인 시장, 그거보단 주식시장이 뭐 비교가 안 되게 중요한 거죠. 해외 주식? 그거 사실은 뭐 그 개인은 돈 벌어서 좋고 그거를 나무랄 수도 없고 당연히 해야 되는 겁니다. 해야 돼요. 해외 주식도 저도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차트도 지금 보고 있지만 해야 돼요. 지금 조정들 마무리 단계에 오는 것도 있고 더 조정할 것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지금 보고 있어요. 근데 국가에서는 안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돈이 자꾸 유출이 돼서 왔다 갔다 하면 환율에 문제가 생기잖아요. 자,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어, 코스피도 볼까요? 코스피. 코스피 보면 코스피는 오늘 뭐 그래도 양호하게 지금 코스피는 가고 있는데 코스피도 거래 대금이 말랐어요. 아주. 그렇죠? 말랐어요. 코스피 아주 거래 대금이 지금 말라 있습니다. 그리고요, 투자자별 매동을 한번 매, 매동이라고 그러죠. 외인들 계속 팔고 있어요. 지금 코스닥도 좀 팔고 있고 코스피 많이 팔고 있어요. 물론 코스피 많이 파는 게 뭐 때문에 많이 팔을까요? 뭐 때문에 이렇게 많이 잡힐까요? 천팔백억이나 잡히는 게 금액으로 보면 삼성전자 매도에 많이 기인하죠. 삼성전자. 삼성전자 매도가 많이 기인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매도가 뭐 거의 이 두 개만 매도해도 거의 이 수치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반도체 투탑에 대한 삼성전자, 그쵸? 여기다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겠어요. 이게, 이게 거의 매도한 게 반도체 투탑이에요. 그러니까 하이닉스, 삼성전자 이 매도가 너무 큰 거예요. 그러니까 외인들이. 그러니까 매도는 하고 매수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없는 거예요, 거래대금이. 그래서 국내 증시 활성화 대책은 상당히 필요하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요. 제가 맞고 틀리건 아니고요. 어쨌든 제가 보는 판단은 뭐 제가 굉장히 이걸 오래 했으니까 주식을 굉장히 했고 뭐 전업만 해도 뭐 십 년이 넘어버리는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굉장히 오래 한 사람으로서 뭐 이렇게 좀 필요하다 하는 걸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지수는 이런데 지금 지수하고는 아무 상관없이 철저한 종목 장세입니다. 특히 오늘 장은 이제 뭐가 되냐면요. 오늘 장은 뭐가 되냐면요. 오늘 장 재밌는 거 한번 얘기해 드릴까요?
오늘 장은 오늘 장 이제 한번 볼까요? 어, 뭐 한번 보여드려야지. 오늘 장을 재밌게 보여드리나. 어, 오늘까 상한가 간 것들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다. 오늘 장이 얼마나 재밌었냐면요. 그동안에 뭐 테마라고 하던 것들은 테마주들은 다 트럼프 테마 다 조정을 줬어요. 트럼프 테마들. 트럼프 테마들 막 어마어마한 조정을 줬습니다. 트럼프 테마들 어마어마한 조정을 주면서요. 트럼프 테마들은 조정을 주고 그동안 어, 너, 너도, 너는 그동안 어디 숨어 있었어? 이런 종목들이 상한가를 많이 갔어요. 그쵸? 오늘 장에 보면은요. 오늘 장 아주 그게 상한가라든지 오늘 장에 급등하는 것들을 보면은 너 그동안 어디 숨어 있었어? 이런 것들이에요, 주로요. 그쵸? 파커스, 이거 이현상이에요. 이거 어디 숨어 있었어요? 환기 종목이. 얼라인드, 얼라인은 어디 있었냐? 뭐 이런 거예요, 지금요. 그쵸? 아임플러스, 이것도 양자라고 그러는데 너 어디에서 그 뭐 최저점 찍고 여기 뭐 바닥에서 헤매고 있었잖아요. 그쵸? 라파스, 이거 비만 관련주죠. 뭐 바닥을 찍은 거예요. 말 그대로 바닥을 찍었다. 인생 바닥이 아니라 종목 바닥을 찍은 겁니다. 뭐 이런 거예요. 팜스코, 이것도 뭐 저 비료 관련주인데 뭐 이게 또 어디 있었어요? 지금 최저점 찍은 지 며칠 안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막 이런 종목들이 지금 요, 오늘 장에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테마도 아니에요. 테마도 아니고요. 자, 보세요. 라파스가 갔다고 비만주가 다, 아, 비만주는 좀 갔어요. 뭐 인벤티지랩도 가고 몇 개 갔어요. 근데 아임플러스 양자가 갔다고 엑스게이트나 케이에스, 케이씨에스가 갔습니까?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오늘 장은 그동안 안 갔던 종목들, 어, 하나씩 돌아가며 가는 이런 순환매 장이 됐고요. 지금 이제 뭐 트럼프, 그동안 트럼프 그 트레이딩 하던 종목들 뭐 재건이라든지 뭐 코인이라든지 다 조정 좋아요. 조정이 좋기 때문에 조정장 이제 뭐 다시 또 조정 마무리되면 갈 수 있겠죠. 근데 오늘 장에 가장 지금 막판에 왜 막, 막판에 좀 이 종목들이 좀 빠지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거는 왜 그랬냐면요. 지금 외신에서, 국내에는 지금 나오지가 않는데 외신에서 계속 러시아가 지금 뭐 저 공항을 폐쇄한다, 무슨 뭐 도로를 항만을 폐쇄한다, 확전 뉴스가 계속 번지고 있어요. 확전 뉴스가. 그것 때문에 막 막판에 종목들이 막 밀렸습니다. 종목들이요. 잘 가던 종목들이 막 떨어졌죠. 그렇게 밀렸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재건주 이런 것들이 뭐 많이 어저께 오늘 계속 조정을 줬어요. 근데 뭐 확전이 되겠습니까? 뭐 확전되면 뭐 어떻게 해요? 전 세계가 난리죠. 또 그 와중에 트럼프는 다시 한번 리마인드를 계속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외신을 통해서도 내가 바로 하루만이면 종전시킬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오버랩이 되면서 막판엔 뭐 그 불안한 심리들이 그 종목들을 낙폭을 좀 키웠어요. 자, 그렇게 됐다. 오늘 장의 특색은 그거였다. 오늘 장의 특색은 뭐예요? 두 개죠. 그동안 너 어디 있었니? 하고 잘 보지 못했던 테마도 아닌 개별 종목, 철저한 개별 종목 장세에다가 그다음에 막판에 그 확전 가능성 때문에, 확전 가능성 때문에 무기주는 가고 나머지 주들은 다 떨어지는 그런 현상들을 보였습니다.
자, 일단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 아까 지수 얘기도 다 말씀드리고 그랬는데, 지수는 이제 너무 걱정은 하지 마세요. 뭐 급락이 오거나 이렇진 않아요. 근데 이제 내 종목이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거는 오늘같이 뭐 개별 종목으로 가는 거는 누구도 어떻게 뭐 미리 뭐 체크할 수는 없겠죠. 미리도 미리 체크할 수는 없겠는데, 이제 아직도 그 트럼프 일월 이십일까지 트럼프가 취임할 때까지 지금 조정을 준 것들은, 많이 조정을 준 것들은 지금 잡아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뭐 보해양조 이런 것도 상한가, 상한가 찍었다 살짝 두 호가 밑에 끝났는데, 이건 저희 들어가서 들어갔죠. 이거는 당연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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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에 들어가서 지금 상한가죠. 이거 지금 새로운 김부겸주입니다. 아, 김부겸이 김동연주입니다. 그 지금 야당 그 리스크, 대표 리스크 때문에 지금 김동연주들이 계속 새로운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치고 올라와요. 이거 편승해야 됩니다. 지금. 지금 내가 제가 이거 뭐 제가 대선, 대선은 누구라고요? 대선은 민족주식사관학교 V라고 감히 자부할 정도. 제가 옛날에 톡방을 이천십육 년부터 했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한 칠, 팔 년 하면서 톡방에 계시던 분들이 다 얘기했어요. 대선주는 V라고요. 그렇죠? 대선주는 제가 잘합니다. 굉장히 잘해요. 물론 다른 거 못한다는 건 아니고요. 대선주를 좋아해요. 제가. 정치에 관심이 있어 해요. 철저하게 중립을 지키면서요. 대선주 지금 김동연주 하셔야 돼요. 김동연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지금 내년에 귀국하는 뭐 새로운 인사들, 제가 지금 무슨 정치적인 어떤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대선주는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분이 실제로 나중에 후보가 되고 대통령이 되고 아무 소용도 없습니다. 지난 대선 때 국회의원조차 출마 안 한 홍정욱주 고려산업이라든지 디지털조선 세 배, 네 배 갔어요. 그렇죠? 지금 거명되는 분들은 다 대선 후보예요. 홍정욱 때 대선 후보도 아닌데 쉽게 얘기하면 미디어하고 주포들이 만든 대선 후보였잖아요. 그렇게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대선주는 해야 돼요. 이제, 이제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았잖아요. 이 년 반 남았으면요. 대선주들은 뭐 마지막 육 개월은 안 하는 겁니다. 이 년 동안에 지금 많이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대선주 공부는 열심히 해보시고요. 꼭 하셔야 돼요. 어려우신 분은 오세요. 대선주, 제가 대선주 자신 있습니다. 윈하이텍 이것도 그저께 삼 일 전에 상한가 갔잖아요. sg글로벌 지금 대장주로 계속 치고 가고 있잖아요. 풍년 이거 저희 갖고 있는 종목이에요. 더 간다고 보는 겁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매수할 수 있겠어요? 매수 못합니다. 여기선. 확 거꾸라뜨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걸 잘 봐야 돼요. 이 고점 넘길 거라는 것은 크죠. 여기 들어온 거래량이 있잖아요. 거래량이. 이 거래량 윗꼬리 주고 끝났으면은 밑으로 갔어야죠. 이 종목이. 밑으로 안 가고 위로 가잖아요. 이거 넘겠다는 얘기예요. 대선주 이런 식으로 보는 거예요. 오늘 보해양조 처음이죠. 이거 시간에 뭐 상한가를 만들어 줄래나 어떻게 할래나 잘 모르겠는데요.
시간에 밀리겠네요. 그쵸? 시간에 이렇게 매도가 많으면 밀립니다. 보통. 뭐 밀을 떴다 올릴 수도 있는 거고. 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시고 오늘 뭐 제가 말씀드렸지만 비만주가 라파스가 상한가 갔다고 다 간 건 아니에요. 다 간 건 아니고 이제 두, 두 개가 더 갔는데 인벤티지랩이 갔어요. 이거 지금 여기서 바로 쫓아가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이제 조정 주겠죠, 내일. 양, 음, 양. 하루. 뭐 계속 하는 것도 이렇게 갈 때도 있어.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그건 할 수 없어요. 근데 대부분 어떻게 돼요? 가다 조정 주고, 가다 조정 주고, 이렇게 가다가 조정 주고, 가다가 조정 주고, 가다가 조정 주고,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내일은 조정을 이제 기다려야 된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바이오 플러스 이거는 뭐 자사주 매입도 하고 사, 대표이사가 뭐 장내 매수도 하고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좀 거칠어요. 롤링을 보면요. 이것도 뭐 지금 역시 조정을 주면 들어갈 만한 자리죠. 이 두 종목도 있고 나머지들 안 움직인 이제 비만주들도 가긴 가겠죠. 근데 지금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 미국의 케네디 지어가 의회 통과를 할지 안 할지 불투명한데 그 부분 때문에 지금 전체적으로 이 바이오가 다 가기는 쉽지는 않아요. 그리고 오늘 이제 전체적인 코스닥이 밀리는 건 이제 알테오젠이 뜻대로 안 가고 이런 것도 있긴 있겠죠. 자, 요렇게 이제 그 비만, 오늘 간 거 중에서는 뭐 요 비만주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고요. 그렇죠? 비만주에 대해서는 충분히 설명을 드렸죠? 비만주에 대해서는 충분히 설명을 드린 겁니다. 이 정도면 뭐 충분한 설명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뭘 좀 가야 되냐. 아까 말씀드렸죠. 김부겸, 김부겸이랍니다. 김동연주에 대해서도 충분히 설명을 드렸고요. 오늘 장막판에 무슨 전쟁 분위기 때문에 그랬는데 오늘 뭐 지금 보세요. 항공우주주는 무지하게 뺐죠. 대장주였던 뭐 에이치브이엠 이건 아직 경고니까 뺐고, 루미로 뺐고, 이노스페이스 뺐고, 미래에셋벤처 뺐고, 아주아이비 뺐고, 컨택 뺐고, 켄코아에어로 뺐고, 어마어마하게 뺐죠. 저희는 뭐 어제 우주항공주 갖고 가던 게 있었어요. 어저께 장 마감에 비중을 확 줄였습니다. 이제 줄인 걸로 내일이나 모레 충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자, 예상이 됐죠. 왜냐하면 오늘 스페이스X 발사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재료 소멸을 일단 몰 걸 가능성, 뭐 안 몰 가능성이 한 십 퍼센트, 몰 가능성이 팔, 구십 퍼센트 됐죠. 그러니까 그렇게 배팅을 한 거고요. 어차피 확률의 게임이니까 백 퍼센트 맞는 건 없어요. 확률의 게임이죠. 자, 오늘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확전 때문에 제일 많이 가는 게 한일단조잖아요. 한일단조는 실제로 무슨 폭탄을 수출하는, 폭탄을 만드는데요, 솔직히. 그러니까 러시아 우크라이나전에 직접 관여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우리나라가 뭐 우회해서 뭐 이거 이렇게 뭐 보도가 난 거에 의하면 뭐 우회해서 폭탄 지원 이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한일단조는 거기에 관련된 종목이죠. 내일 진짜 러시아 우크라이나전이 확산되면은 딴 종목 다 놔두고 한일단조 하나 한 단조 보세요. 러시아 우크라이나전은 이스라엘전은 또 다르고 러시아 우크라이나전은 한일단조 하나 보시면 돼요. 저희는 안 들어갔어요. 확전이 저는 안 되리라고 보고요. 트럼프가 있는데 어차피 지금 바이든이 결정권자가 아니잖아요. 넥스트라도 어차피 트럼프가 돼 있으니까요. 요거 하나 보세요. 뭐 스페코도 가고 뭐 빅텍도 가고, 빅텍은 과거에는 이게 무슨 대장주는 지금은 아니고요. 한일단조 하나 보시면 되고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뭐 딴 거는 다 말씀을 드렸어요. 딴 건 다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제가 이제 소개를 해 드릴 종목은요. 제가 소개를 해 드릴 종목은 로봇주들도 오늘 조정을 많이 받았잖아요. 그렇죠? 로봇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종목은 원래는요, 이거를 지금 원래는 어떻게 해드리려고 그랬었냐면요, 이거를 저 멤버십에다가 드리려고 그랬어요. 멤버십. 멤버십 드릴 종목인데, 이거를 이제 그 우리 회원님들 요새 장이 너무 어려우니까 제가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이 원익홀딩스는요, 뭐 홀딩스 회사가 무슨 로봇 회사냐 이럴 수 있잖아요. 그쵸? 홀딩스라는 건 뭐예요? 투자를 해서 여러 가지 그 회사들을 갖고 있는 회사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원익홀딩스는 원익홀딩스가 무슨 뭐 로봇 회사다 이런 게 아니고, 그 원익홀딩스가 갖고 있는, 갖고 있는 그 자회사, 자회사가 이제 그 로봇 관련 회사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십일월 십오일 날 뉴스에 보면 원익홀딩스 촉각 센서 탑재 로봇팔 공개, 미 메타와 촉각 sensing 기술 나눈다. 그렇죠? 자회사인 원익 로보틱스가 자체 개발한 로봇 핸드 알레그로 핸드를 공식 출시했다고 밝힌 가운데, 자, 메타, 옛날 페이스북하고 협력해서 상용화할 소식이 정해졌다. 그러니까 메타하고 글로벌 회사하고 뭔가 한다라는 거는 큰 뉴스입니다. 큰 뉴스요. 그렇죠? 상한가 뉴스 재료 따라잡기, 제가 여기 유튜브 방영한 데 있어요. 그런 건 한번 보셔야 돼요. 재료가 굉장히 중요해요. 시장에서. 기술적인 자리, 재료, 기본적인 분석, 뭐 여러 가지 시장상 다. 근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 기본적으로 재료라는 건요. 자, 이거 수급은 어떻게 되냐 보면요. 외인이 오늘 매수를 무지하게 했어요. 그죠? 외인이, 외인이 매수를 무지하게 했어요. 그리고 자리를 보면요. 이 상한가를 가고요.
상한가를 가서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터졌어요. 여기서 일부 매도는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사백팔십 선, 이백사십 선 장기 이평선이 있잖아요. 그렇죠? 이 장기 이평선을 두들겨 맞으면서 일부 매도는 있을 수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이 친구들이 여기서 끝내고 싶지는 않은 거예요. 일부 매도는 여기 있었어요. 그러니까 다음 날도 음봉에 조금 밀다가 다음날 조금 올리는 척하고 뺐죠. 물론 거래량이 충분히 나오진 않았어요. 그러나 일부 매도는 있었는데 다 매도는 못했겠죠. 그렇죠? 여기 올렸던 들어갔던 금액이라 그러면 여기 대강 이 정도가 주포들이 여기까지는 단가로 봐야 되는데 여기서 일부 털고, 그래서 여기서 지금 밀면서 지금 추가 매집을 했다라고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올려서 다시 매집을 더 한 다음에 옆으로 지금 횡보하는 거잖아요. 이게 지금. 그렇죠? 도지, 양봉, 양봉. 이거는요, 지금 이렇게 수급도 괜찮고요. 다 이러면은 이 종목은 로봇주들이 지금 오늘 조정을 줬으니까 내일이나 모레 늦어도 뭐 다음 주 초까지는 한 번 더 갈 가능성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렇죠? 갈 가능성이 상당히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어, 다시 갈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 이제 저 손절선하고 뭐 이런 걸 말씀드리고, 손절선 다시 이거 손절 안 해도 되는 종목이에요. 길게 보면 여기까지 최저죠. 이천백육십오 원. 이거 이탈 안 하면 갖고 가셔도 돼요. 시장이 급락하지 않는 이상은 여기까지 갈 가능성은 극히 적고요. 단기로 아 저기까지 가서 어떻게 해? 나 저렇게는 주식 못하겠다 하는 분은 요거 요 정도 이천사백 원, 이천사백 원 손절선 잡으세요. 그리고 뭐 매수는 뭐 편한 데서 하시면 되고요. 매수는 편한 데 하시면 되고요. 매도는 뭐 오 퍼센트부터는 자율익절하세요. 여기까지 갈 가능성 있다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그렇죠? 제가 보고 있어요, 분명히. 다시 여기에 부딪힐 가능성은 있어요. 그리고 이걸 돌파하면은, 만약에 이걸 돌파한다. 돌파하면은 이제 여기는 뭐 크, 여기서부터 여기 지지하면은 이건 크게 가는 거죠. 그러니까 요즘 장 크게 간다 이런 걸 버리고 오 퍼센트부터 분할 매도한다 이런 마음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 편안한 오후 되시고요. 잘하시는 분 혼자 잘하시고요. 오늘 오셔서 오늘 이렇게 뭐 보해양조 같이 상한가도 드시고 팔딱팔딱 뛰는 종목으로 뭔가 좀 계좌를 복구하고 싶다 이런 분은 오세요. 혼, 뭐 시간이 없거나 공부가 부족한 분은 오셔서 같이 하시죠. 이상입니다.